안녕하세요. 상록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활용도 높은 토지이고요. 공시지가 언저리에서 살 수 있는 매물이니 영 가산면 용수리이며 하루 종일 물소리 들리고 산풍경 아름다운 곳입니다. 설명 들어갈 건데요. 필지별 분할해서 매매도 가능한 조건이라 두 개로 나누어서 설명하고 추가 정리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물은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 두 필지 오백칠십삼 평입니다. 옆으로 긴 장방형 모양이며 철거가 필요한 가설 건축물 한 채 있습니다. 조금 자라고 있으며 울타리처럼 심어져 있는 벚나무는 제법 굵어 시선 차단과 도로먼지 막는 기능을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조경수로도 좋고 기능도 있으니 일석이조이죠. 항공영상 보실게요. 벚나무는 울타리처럼 심어져 있으며 약간 경사져 있어 도로 먼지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파란색 지붕은 조립식이라 철거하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처리하기 힘든 큰 나무는 보이지 않지만 정리 작업은 필요해 보입니다. 천육백오십팔 평이며 매매가는 평당 십육만 원 적용했습니다. 공시지가 평당 십일만 오천 원으로 거의 공시지가 정도 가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두 개의 매물 몽땅 산다면 평당 십육만 원으로 진입로에 대한 서비스 면적까지 감안하면 매력적인 가격의 매물입니다. 매물은 가격이나 면적, 위치와 같은 부분에서 거래 내용 열려 있으니 용도에 맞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매수인 입장에서 매우 유리한 조건이며 지리적으로 장점이 많은 곳입니다. 반값 이하 매물로 공시지가 언저리 가격이며 전원주택이나 농원, 카페와 같은 상업적 모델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토지는 다양하게 분할할 수 있으며 매도인도 거래 내용에 대해 많이 열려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럴 때는 정말이지 돈 많은 분이 부러울 수밖에 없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마쳤고요. 궁금한 내용은 매물번호 기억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록부동산 방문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하늘을 나는 새들처럼 나도 저 멀리 날고 싶어. 구름을 뚫고 빛을 따라 끝없는 세상 속으로 자유롭게 펼친 날개 어디든 갈 수 있어.